본인은 고1 때 발병했고 B형 간염으로 판명되어서 32년째 치료 중이고 지금도 아산병원에 다닌다.
저렇게 만성이라고 얘기하면서 처음 신체 징병검사 받았을 때는 상급 현역으로 나왔습니다.
5개월 만에 어떻게 만성이 되느냐? 5개월 만에 급성일 수는 있어도 급성은 근데 치료를 해서 다시 재검을 받아야 되는데.
예. 그렇죠. 예. 그리고 5개월 후에 재검을 받았을 때는 기준이 더 강화가 됩니다. 4급 보충역이라는 제도가 생겨가.
간염이라 하더라도 그때는 보충역으로 갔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만성 간염일 때에는 공무원 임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될 때 신체 검사 규정상 만성 간염이면 신체 검사 불합격이네.
예. 그러니까 30년 동안 본인이 간염을 앓았다는 건 그 만성 활동성 간염일 가능성이 제일 높거든요. 세 번째는 법률 비서관 국회의원이라는 자리가 상당히 스트레스 받고 힘든 자리입니다. 근데 만성 간염 환자들은요, 늘 스트레스 그리고 술을 거의 마시면 안 됩니다. 근데 본인 스스로가 술 마시는 장면들이 여러 번 나왔거든요.